어, 오늘이 네, 이 뮤지컬 엔딩 노트의 마지막 공연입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네, 간단히 네, 소감 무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할게요. 네, 저부터 할게요.
아, 어, 네, 좋습니다.
<laughs> 네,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네, 뮤지컬 엔딩 노트에서 A 역할을 맡은 최호승입니다. 어, 이렇게 한 작품 한 작품 보내줄 때마다 참 늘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것 같아요. 뭐 후회가 남다기보단 후회는 없고 아쉬움이 굉장히 많이 남는데, 그래도 저희들 다, 네, 저도 마찬가지고 매 공연마다 정말 어, 따뜻한 이야기로 여러분들 마음에 닿게 하기 위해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오늘 마지막까지도 이렇게 자리를 메꿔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너무나 감사하고, 참 이 어려운 시기가 정말 오래되는데 어, 마지막 인사를 할 때마다 어, 조금만 더 견뎌봐요, 조금만 더 견뎌봐요 했는데 벌써 이 년이 넘고 네, 시간이 이렇게나 많이 흘렀어요. 그래도 어떻게든 최대한 네, 여러분들의 이런 귀중한 발걸음, 시간들 헛되지 않게 매 공연마다 최선을 다해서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하고 우리 스태프들도 정말 너무 많이 고생했고 네. 어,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첫 공 올렸을 때가 생각이 나요. 저희 사실 첫 공 올리기 전에 많이 조금 부담스러운 마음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저희 셋이서 화이팅 구호를 외치면서 닭강정 파이팅! 정말 무대 위에서 최선을 다하자 어, 이렇게 다짐을 하고서 저도 <laughs> 저도 그게 느껴지더라고요. 형도 현석이도 막 이렇게 공연하면서 무대 위에서 얼마나 에너지를 쏟고 있고 최선을 다하고 있는지 그게 느껴져서 우리가 공연 끝나고 셋 다 나와서 약간 거의 탈진 상태로 아, 나 이렇게 <laughs> 연기해 본 적이 없어. <laughs> 막 정말 정말 최선을 다했어. 정말 있는 힘껏 다했어. 그, 그 정도로 저희가 이 엔딩 노트에 대해서 진심이었고 정말 잘하고 싶었고 또 좋은 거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런데 벌써 이렇게 막공까지 왔습니다. 어, 정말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기 극장에 오기 정말 힘드셨을 텐데 이렇게 저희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엔딩 노트 끝까지 응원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 저희 뭐 닭강정 페어 이렇게는 이제 엔딩 노트에서는 끝나지만 또 함께 뭉쳐서 좋은 모습을 <laughs> 보여줄 수 있는 날이 올 거라고 믿고 저도 소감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제가 말씀드리는데 제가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유연석으로 말하는 거 항상 좀 창피해서 어, 말 두서가 없더라도 어, 일단 공연을 올릴 수 있게 이제 항상 저희 대표님이 재밌는 이야기가 있다 하면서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우리 같이 노닥거리면서 같이 일을 열심히 한, 아, 노닥거린다고 표현이 그렇고 상주 스태프분들 <laughs> 노닥거리지 않았고, 예, 같이 열심히 으쌰으쌰 해서 일했고, 어, 너무 고마웠고, 그리고 우리 창작진 분들도 정말 많이 고생하셨고, 음, 저도 항상 뭐 지금 이 제 이게 보면 아시겠지만 여기도 아까 지온이 형 눈물 자국이 있더라고요. 보면 <laughs> 그리고 뭐 저도 지금 좋지 않죠, 상태가. 항상 꾸밈 없이 연기하려고 노력을 한 건 아닌데 꾸밈 없이 노력을 하게 됐어요. 항상 끝날 때면 우리 셋이서 이거 이해는 못한다, 뭐 항상 이런 장난도 치고 그랬었는데, 어, 항상 모든 걸 쏟아부었던 공연인 것 같고, 음, 무엇보다 음, 그 극중에 에디의 대사처럼 어, 우리 상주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우리 세 명의 저희 이제 겉은 바삭 <laughs> 속은 촉촉 <laughs> 우리 셋이서 항상 첫 공연할 때도 그렇고 어, 다섯 분만 감동시키자, 그 다음날 공연은 열 분만 감동시키자, 항상 그런 목표를 가지고 했었는데, 어, 우리가 항상 상주 스태프들 포함해서 극장에 있는 어셔분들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생각을 했었던 건, 어, 에디의 대사처럼 다른 건 떠오르지 않아, 아무것도 필요 없어, 그냥, 어, 정말로 관객분들이 행복했으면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냥 바깥에 너무 힘드니까요. 바깥에서 생활이 너무 힘드니까, 어, 이 공간에서는 정말 마냥, 어, 우리의 거짓말 아닌 거짓말로, 어, 여러분들이 조금 행복했으면 했습니다. 어, 그 마음이 조금이나마 전달이 되었으면 했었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너무 아쉽죠, 그죠?
네, 그렇죠. 뭐 어떻게 뭐 설날이니까 큰 절이라도 한번 해야죠.
형, 절 받으세요.
아, 뭐, 네. 아, 네.
저희 다 같이
<laughs> 어, <laughs> 네. 어, 정말 너무너무 감사했고, 이렇게 뭐 정말 뭐 절이라도 한번 하고 뭐 저희가 들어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그렇죠. 그렇죠. 절을 하면은 이렇게 서서히 암전을 시켜주세요. 저희가 일어나는 모습은 조금 창피하니까 절하는 모습은 괜찮은데, 어, 일어나는 모습은 조금 이렇게 네.
<laughs> 네. 아, 네. 아, 그럴, 그럴 수 있으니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면서 이렇게
네. 좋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하면서
닭강정 많이 드세요.
네. 아, 좋다, 좋다.
아니, 이거, 이거는 취소니까 지금 <laughs> 취소할게요.
네.
네가 뭔데 내 말을 취소시켜?
<laughs> 어, 여러분들 덕분에 사실 네, 여러분 덕분에 이게 막 닭강정이라는 그죠?
아,
이게 돼가지고 참 되게 감사해요.
아, 그렇죠.
네, 이런 칭호가 있나?
네.
칭호라고 하기 좀 그런데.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닭강정 많이 드세요.
아, 오케이. 네.
하면서 암- 이렇게 절을 한 상태에서 꼭 암전을 조금 시켜주셨으면 네, 저희가 다시 일어나는 모습이 조금 창피할 것 같아서.
네.
네.
자, 인사드려요. 자, 정말 감사했고.
네.
시작, 새해 복 같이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닭강정.
닭강정 드세요.